추세와 거래량 같은 기초적인 내용부터 매매 전략이나 마인드셋 같은 심화 내용까지 1.5억에서 제가 70억을 만드는 동안 쌓은 모든 노하우를 139페이지로 압축해 뒀습니다. 이 교재의 원본을 구독자분들께 PDF 파일로 무료로 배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강생 여러분, 영리트레이더 김사부입니다. 제가 채널을 개설하고 운영한 지도 이제 벌써 2달 가까이 되어 가는데요. 짧은 시간이었지만 아무것도 없이 0부터 시작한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댓글로 응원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는 수강생 여러분들께 항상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또 제가 운영하는 교육과정에서도 큰 관심을 보여주셔서 교육과정에 들어오셔서 함께 배우고 수익을 쌓고 있는데요. 가르쳐드리고 이끌어 나가는 제 입장에서도 혼자 트레이딩 할 때보다 오히려 더 큰 보람과 성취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평소처럼 교육 영상이 아니라 구독자 여러분들께 작은 선물 하나 준비해 봤는데요. 제가 지난 5년 동안 전업으로 트레이딩을 하면서 정리했던 이론과 노하우를 139페이지 분량의 교재로 만들어 놨는데요. 추세와 거래량 같은 기초적인 내용부터 매매 전략이나 마인드셋 같은 심화 내용까지 1.5억에서 제가 70억을 만드는 동안 쌓은 모든 노하우를 139페이지로 압축해 뒀습니다. 이 교재의 원본을 구독자분들께 PDF 파일로 무료로 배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처음에는 출판을 목적에 두고 필승 차트라는 제목으로 책이나 전자책을 출판할까 생각도 해봤었는데, 사실 이제는 출판 인쇄 같은 부분은 딱히 신경을 안 써도 되는 상황이고, 강의 영상 외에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해드릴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제가 기록해둔 이론과 노하우를 전달해드리면 조금 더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무료 배포를 결정했습니다. 이번에 배포해드리는 교재에는 제가 매매를 하면서 겪었던 시행착오와 노하우를 모두 포함시켜 놓았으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교재 참고하셔서 제가 겪었던 시행착오를 겪지 않으시고 목적지까지 직진으로 쭉 가시길 바랍니다. 교재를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영리트레이더 채널 구독 중인 캡처 사진 하나만 톡으로 보내주시면 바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부해 보시다가 피드백이 필요하시거나 어려우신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 고정 댓글 링크로 카톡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도 마찬가지로 유익한 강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하는 김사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